아이쿠, 꼰대 아이쿠입니다. 강릉 순긋해변에 확인할 일이 있어가지고요. 왔다가 전기차 충전이 모자라서 충전을 잠깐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이게 대관령 휴게소고요. 뉴스에서 중국산 그 가전제품들이 인기를 끌고 있다. 그래서 시장 점유율을 굉장히 높이고 있다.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소비자들의 반응을 이야기하는데, 싸고 품질이 좋다. 그래서 뭐 괜찮다고 생각한다. 저도 그 테무 같은 데서 그 물건을 주문해 가지고 좀 싸게 그 의류 같은 거를 배달시켜서 사용해 보기도 하고 입어 보기도 하고 했습니다만, 뭐 그렇게 품질 자체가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가격 대비. 그리고 흡족함을 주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그걸 떠나서 우리가 알아야 될 문제가 하나 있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제 주변에 그 전자 쪽에 제조업을 하시는 분들이 몇 명 계시는데, 그분들이 이제 그 부품 관련 같은 것들을 이제 중국에서 가져다가 조립을 해서 업을 하시는 건데, 중국 사람들이 그러니까 처음에 저가로 시장을 점령하고 난 다음에 이제 경쟁사를 다 죽이는 거죠. 그래서 뭐 한 4, 5년 정도 그렇게 하고 나면 경쟁하는 업체들이 이제 그 저가에 눌려가지고 이제 시장을 다 빼앗기게 되고 이제 문을 닫게 되죠. 문을 닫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중국 업체들이 가격을 올리기 시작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중국산이라 그래서 무조건 싼 게 아니다. 나중에 반드시 그 시장을 점령하고 나면 가격을 올리고 또 그 독과점 행세를 한다. 이런 이야기를 제가 하는 걸 보고 중국 사람들의 그 상술이 시장에서 맞닥뜨리는 우리 소비자들의 생각이 그냥 가격이 싸니까 그냥 좋다. 가격 대비 품질이 뭐 나쁘지 않다. 뭐 이런 어떤 생각 하나만으로 그 시장을 옮겨 타기가 정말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은, 그래서 뭐 지금 최근에 그 딥시크 때문에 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습니다만, 뭐 제가 생각할 때 중국 시장을 들어가서 사업을 한 모든 사람들이 나올 때 다 울고 나왔지 않습니까? 뭐 저는 그런 경험이 없습니다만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중국에서 공장 지어서 중국 산업 다 발전시키고 중국 잘 먹게 살리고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고 결국은 쫓겨나는 그런 사업자들이 많았거든요. 결국 소비자들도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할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.
무슨 소리냐면 자기네들이 필요할 때는 어떤 희생을 각오하고라도 그걸 진행하지만 결론은 자기네들이 그걸 독점한다는 이야기죠. 그 시장을 옮겨가는 것을 신중하게 생각할 필요가 충분히 있고 정말 가격이 싸고 품질이 좋다 다 해결되는 것은 아니다. 중국을 대하는 시각이 싸고 좋다, 그리고 가까이 있는 우리 입장에서는 뭐 자꾸 그렇게 경계할 필요까지는 없다, 뭐 이렇게 생각하고 좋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중국 사람들이나 중국 시장을 뭐 우습게 생각하면 안 된다. 결론적으로 완전히 우리가 잡아먹힐 수 있는 능력을 충분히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떤 생각을 하고 시장을 옮길 필요가 있다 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 화장품 유통을 하면서 중국 시장에 진출을 위해서 몇 가지 이렇게 두드려도 보고 준비를 하고 하던 경험이 조금 있었는데 만만치 않았어요. 예, 정말 중국 시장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뭐랄까요, 우리가 들어가기는 힘들고 그 사람들이 나오기는 쉬운 그런 것들, 그런 특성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하는 말씀. 뭐 이렇게 나라도 복잡하고 뭐 사고도 많이 생기고 하고 있는데 이 중국 문제를 다루는 언론이나 소비자들의 그 생각이나 시각이 조금 계몽되거나 가르칠 필요가 조금 있어 보인다 하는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.